세상에 단 하나뿐인 우리 사위. 세상에 단 하나뿐인 우리 사위. 사진 속 믿음직한 모습에 마음이 갔던 우리 사위. 진짜로 사위가 되어 나타난 우리 사위. 눈에 별이 떠있네. 변하지 않을 눈빛이네. 엄마는 얼마나 기뻤는지. 아들이 생겨서 한없이 기뻤네. 그것도 아주 믿음직한 아들이 어찌나 든든하던지 어찌나 사랑스럽던지. 우리 아들 생각하면 엄마 입가에 늘 미소가 번지지. 흐뭇하지. 행복해서 웃지. 사랑해 우리 아들. 아주 많이 많이. 우리 아들 입가에 늘 미소가 머무르길 엄마는 기도할게. 많이 고마워. 아들의 모든 걸 응원해. 화이팅!